자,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을 구매하면은 꼭 한번 알아봐야 되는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최신 아이폰에는 뒤쪽에 맥세이프라고 불리는 이런 동그란 형태의 자석이 있기 때문에 뒤쪽에다가 무언가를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있죠. 제가 영상에 자주 끼고 있다 보니까 이런 카드 지갑 같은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 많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생긴 맥세이프 충전 거치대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맥세이프를 이용한 그립톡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맥세이프 그립톡 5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맥세이프 그립톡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상위에 있는 광고 빼고서 5개를 가지고 온 건데, 각각 그 중에서도 10,000원대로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것들 하나하나 비교를 하면서 어떤 게 가장 가성비가 좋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자, 오늘은 몇몇 제품들은 겉모양이 비슷비슷해가지고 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순서대로 가장 저렴한 것부터 비싼 것까지 이렇게 나열을 해놨어요. 먼저 1번 루엠 제품이고요. 두 번째는 아이엠듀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바로 서울 킹이죠. 그분이 이 그립킹까지도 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랑 같은 가격으로 요 신지모루 제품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비싼 코지박스 제품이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거 두 가지는 9,900원이고, 그 다음 중간 거는 10,900원, 그리고 다섯 번째 거는 18,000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가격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가장 비싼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요렇게 예상이 되는데, 제가 살펴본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디자인의 경우에는 1번, 2번, 4번이 좀 비슷합니다. 먼저 루엠의 제품에는 무광으로 뒷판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로고가 있는 부분에는 유광 처리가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무광을 더 좋아하는데 요거는 취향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엠듀 제품이랑 요 신지모루도 거의 유사해요. 맨 뒷판은 무광에다가 이 로고 있어야 될 부분에 유광 처리되어 있는 거. 그런데 아이엠듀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 로고가 따로 새겨져 있지 않고 요 안쪽에 음각으로만 처리가 되어 있어요. 뭐 이런 부분은 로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신지모루의 경우에는 루엠과 마찬가지로 로고가 좀 튀는 그런 느낌이죠. 거기다가 색깔이 살짝 누래요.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해서 그런 게 아니라 받자마자도 조금 이게 누랬습니다. 원래 이렇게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살짝 싸구려틱한 그런 느낌이 좀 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요 세 번째 제품, 서울 야스킹의 제품은 디자인적으로는 가장 고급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겉모습은 약간 메탈 같은 느낌인데 무광 처리가 되어 있고 헤어라인 있는 부분, 여기에 로고가 들어가 있으면서 옆에서 봤을 때도 뭔가 이런 각진 디자인이 저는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가장 비쌌던 요 코지박스의 요 제품, 비슷해 보이는 앞에 세 개 제품과는 조금 다르게 전부 다 무광 처리가 되어 있고 가운데 로고마저도 없어요. 아예 이 제품만 보면은 어디 건지 전혀 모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매트한 재질감 자체도 광택이 전혀 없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에도 둥글둥글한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 이렇게 각져 있는 모서리 있고 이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무게의 경우에는 먼저 루엠 제품 22g, 그리고 IMD 제품은 21g, 블랙카우랩스 제품은 27g, 신지모루 제품은 20g, 그리고 코지박스 제품은 23g입니다. 블랙카우랩스 제품이 가장 무겁네요. 그리고 두께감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아무래도 뒤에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접혀져 있을 때 두께감, 펼쳐질 때 이런 크기, 이런 게 좀 중요할 텐데 1번 루엠 제품의 경우에는 9.66mm, 2번 IMD 제품의 경우에는 11.19mm, 블랙카우랩스 제품은 9.18mm, 그리고 신지모루 제품의 경우에는 10.67mm, 코지박스 제품의 경우에는 8.77mm네요. 이 코지박스 제품이 가장 얇은 두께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 두 가지 제품, 블랙카우랩스와 루엠 제품이 9mm대였죠. 그 다음으로 신지모루, 그 다음에 IM듀, 이런 순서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자력을 살펴볼 건데, 제가 자력 테스트를 하려고 이런 손잡이 달린 무게를 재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이 제품을 따로 샀는데 이게 갈고리 모양이 이렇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뭐 테스트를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손잡이 묶어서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그랬는데 숫자로 보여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보시는 분들께서 혹시 좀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걸 제가 따로 해서 고정 댓글에라도 알려주던가 그렇게 좀 해볼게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제 느낌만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루엠 제품의 경우에는 상당히 강력한 자력을 보여줘요. 제가 다른 제품들도 다 붙여봤지만 한 요 정도면 중위권, 중상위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요 IM듀 제품이 있어요. 요 제품은 와, 진짜 이게 뭐야 싶을 정도로 너무 약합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약해서 이거는 진짜 절대 추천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흔들어도 살짝 흔들면 떨어지진 않는데 앞으로 붙여볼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월등히 약한 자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블랙카우랩의 경우에는 이것도 상당히 강력한 자력을 보여줘요. 사용하면서 뭐 떨어질 걱정? 그런 거는 그렇게 크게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평균 이상, 중상위권 이상의 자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네 번째 신지모루 제품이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강력한 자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요걸 붙이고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일부러 이렇게 떼어내지 않는 이상은 자연스럽게 손으로 파지하고 있으면서 떨어질 것 같다? 뭐 그런 걱정은 그렇게 크게 들지 않았어요. 자력상으로는 가장 만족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싼 요 코지박스의 제품, 요 제품도 상당히 강력한 자력을 보여주는데 요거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 사용하다가 지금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 부분이 떨어집니다. 아니 이게 왜 떨어져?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다른 제품들이랑 조금 다른 점은 요거는 안쪽에 3M 테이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 있는 본판이랑 여기 있는 손잡이 부분을 따로 이렇게 부착하는 그런 형태였거든요. 그런데 이 자력을 이 3M 스티커가 못 버텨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몇 번 사용하다 보면은 이 손잡이만 따로 분리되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진짜 저는 불안해가지고 요거 사용을 못하겠어요. 진짜 약간 돈 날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맥세이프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은 지금 보일지 모르지만 살짝 그 자국이 생겨요. 요게 아무래도 자력 때문인 것도 있지만 접촉면 쪽에 여기가 지속적으로 눌리면서 뭔가 자국이 남는 건데, 그래서 안쪽에 있는 재질을 살펴보면은 다른 제품들은 그냥 일반 플라스틱 재질, 그러니까 겉면 재질이 그대로 뭔가 따라오는 그런 느낌인데, 요 신지모루 제품의 경우에는 재질감이 그 내복 중에 약간 그 모달 들어가 있는 그런 거 아세요? 굉장히 좀 부들부들한 그런 재질감으로 되어 있어서 느낌상으로는 요게 아마 보호가 좀 잘 되지 않을까, 흠집 같은 거로부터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코지박스의 경우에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뭐가 되어 있는데 요게 또 부드러운 그런 건 아니고 안쪽 면이랑 좀 다른 재질이긴 하지만 플라스틱인데 표면이 조금 다른 그 정도의 느낌? 그리고 블랙카우랩스의 경우에는 안쪽에 코팅면으로 된 약간 필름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호 처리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구성품을 좀 살펴볼 건데, 특이하게 계속해서 여기 있는 제품이 있었죠. 요거는 이 루엠을 구매했을 때 같이 들어온 요 사은품 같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아이폰 뒤쪽에다가 부착을 해서 요렇게 스탠딩을 시키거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립톡처럼 이렇게 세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잘 사용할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거치대 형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신다면은 이 제품도 좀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거는 사실 어떤 특정한 주제가 아니라 제가 각각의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어떤 점들을 특이하게 더 느꼈는지 알려드릴 건데, 먼저 요 1번 제품이었던 요 루엠 제품, 그냥 뭐 다 무난무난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도 가장 저렴한 편이라서 추천하기에 부담스럽지 않고, 무엇보다 이런 구성품도 따로 주기 때문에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좀 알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에 맥세이프를 부착할 수 있는 이런 링도 왔었는데, 아마 요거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 자력을 한 단계 더 강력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거 자체도 이미 자력이 꽤나 충분해가지고 이런 맥세이프 링의 경우에는 그냥 <laughs> 다른 제품에다가 붙여가지고 사용하면 개꿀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런 갤럭시 제품을 위한 맥세이프 링 이런 거를 따로 팔기도 하거든요.
아무튼 루엠 제품의 경우에는 구성품이 가격 대비해서 알찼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저렴했던 요 아이엠듀 제품, 와 진짜 이건 추천하면 욕먹겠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 제품이었어요. 단순하면서 가장 크리티컬한 이유인데 뭐니 뭐니 해도 부착력이 아주 떨어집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요. 만약에 요거만 샀더라면은 제가 몰랐을 텐데 다른 제품들 비교군들이 있다 보니까 정말 후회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만족도가 좀 낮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블랙카우랩, 이 제품의 경우에는 사실 디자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흰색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흰색이 없어가지고 이 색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부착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가장 완성도 있어가지고 만족스러운 데다가 가격도 10,900원, 가장 싼 애들에 비해서도 1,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가장 좋았었는데 요거에서도 단점이 하나 있는 게 부착되어 있는 거 강력한 건 좋지만 여기 지금 하나 펴졌죠? 그리고 두 번째로 펴줘야 되는데 요거를 얘가 못 버텨가지고 요거를 따로 뽑아줘야 된다. 손잡이만 잡고서 딱 이렇게 떼어내려고 하면은 그냥 맥세이프만 빠진다. 플레이트를 따로 잡고서 한 단계 더 뽑아줘야 된다. 요 점만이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카우랩 제품의 경우에는 요 파지하는 그립감도 손가락이 편하더라고요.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대부분 여기 가장 얇은 부분 이쪽에 손가락이 좀 파지가 되죠. 요 얇은 부분의 두께를 측정했을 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15.5mm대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블랙카우랩스랑 요 코지박스 요 제품, 요 두 가지 제품만 요 맨 아래쪽 요 두께를 재보면은 14.4mm대로 한 1mm 정도 더 얇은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거 때문인지 요 그립감에서 손가락이 좀 덜 벌어져서 파지하는데 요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블랙카우랩이랑 같은 가격에 있는 이 신지모루, 이 제품은 기능적으로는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펼쳤을 때도 이 2단 분리가 전부 다 잘 되고 이 부착력의 경우에도 굉장히 강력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능적으로는 전체적으로 가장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하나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디자인, 첫 번째로 색깔이 누렇다는 거, 또 흠집이 좀 잘 날 것 같은 싸구려틱한 그런 플라스틱 재질이다. 요거 말고 단순히 그립톡 자체로서의 기능으로 봤을 때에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코지박스 제품, 요게 가장 비쌌죠. 요 제품은 사실 디자인적으로 아무 튀는 게 없기 때문에 가장 무난하면서 가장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요거의 가장 큰 치명적인 단점, 바로 이 손잡이가 떨어진다. 이거 과연 불안해서 쓰겠나. 디자인적으로는 가장 만족스럽고 사실 이 자력 자체는 만족스럽지만 이 연결부 구조 때문에 이거 추천 못하겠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종합을 해보자면 이 5가지 제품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거는 요 두 가지 제품이었어요. 먼저 요 신지모루의 경우에는 디자인적으로나 뭐 내부를 좀 보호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재질, 그리고 자력, 펼쳤을 때 안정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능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어서 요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블랙카우랩스의 제품의 경우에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쁘다. 다른 제품들이랑 확실히 차별화되는 그런 거를 보여주고 자력 같은 경우에도 충분하고, 대신에 딱 한 가지 단점은 이 안쪽에 있는 게 분리가 될 때는 맥세이프가 떨어진다. 그래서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요거를 좀 살짝 잡고서 사용을 해줘야 된다. 요게 좀 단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요 루엠 제품. 굉장히 쓰기에 그냥 무난무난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신지모루의 약간 자력이 살짝 낮은 듯한 그런 버전? 그런데 요거는 또 구성품을 또 다양하게 챙겨주니까 가격 대비해서 요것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요 두 가지 제품은 진짜 추천하기 좀 어려운 제품인데, 아이엠듀 제품부터 살펴보면은 요거는 자력이 그냥 너무 약하다. 자력 하나만으로 그냥 딱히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요거 사용하기에 너무 불안해요. 그리고 요 코지박스 요 제품의 경우에는 정말 디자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는데 도대체 왜 이 플레이트 분리 방식을 선택을 한 건지, 제 제품이 좀 불량일 수도 있죠. 이 3M 스티커를 아닌데 저 이거 진짜 뜯자마자 바로 붙였는데 뭐 이물질이 들어갈 일도 별로 없었을 것 같고 좀 억울합니다. 18,000원 그냥 생으로 날렸어요. 이게 또 배송비 살펴보니까 21,000원이야. 또 상당히 좀 많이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아이엠듀 제품이랑 코지박스 요 두 가지 제품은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나머지 요 세 개 제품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각각의 특징들을 살펴보고서 여러분들의 마음껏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AT를 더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